다음으로 모두 발언 순서입니다. 먼저 한동훈 당 대표님 말씀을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한동훈입니다. 지난 시월 이십구일에 저희 당정은 오 대 민생 입법 과제를 정하고 정기국회에서 적극 추진하겠다고 말씀드렸죠. 오늘은 특히 그중에서도 민생 경제와 직결된 현안들을 보다 꼼꼼하게 챙기기 위해서 모인 자리입니다. 국민의힘은 민생 경제의 우상향을 만들어내고 그 결실을 복지로서 국민들께 돌려드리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국민들께서 최근 느끼고 계시는 경제 상황이 녹록치가 않습니다. 아이엠에프는 내년 우리나라 경쟁, 경제 성장률을 이 점 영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고, 한국은행에서 은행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의 시스템 리스크 서베이 결과에서도 음, 우리 금융 시스템의 가장 큰 리스크가 가계부채나 미 대선 등의 대외적 상황, 상황 변화 등으로 나, 나왔습니다. 이건 전문가적인 견해이기도 하지만 국민들께서도 체감하시고 계시는 현실이기도 합니다. 그 불확실성이 커져 있는데요. 그 불확실성의 당면에서 당과정이 민생 경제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논의를 통해서 국민을 안심시켜드리고 상황을 개선할 방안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정부 여당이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할 것을 국민들께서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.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실효적인 대책도 어, 준비하겠습니다. 최근 국제정세 및 금융시장 변화에 대응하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지원하는 대책을 국민의힘과 정부가 최우선 순위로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. 음, 오늘 당정을 통해서 우선적인 경제 민생 현안을 점검해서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고 국민들의 불안감도 줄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서민 취약계층에 대한 금융안전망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. 취약계층에게 더 큰 부담으로 느껴지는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구체적인 조치를 점검하고 그 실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 우리 격차 해소 특, 특위에서 중점적으로 논의하고 있는 정년 연장 등 근로시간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도 당정이 앞으로 차분히 점검해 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민생만큼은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면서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.